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이제 저희 영상으로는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뵙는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농구인이자 방송인 한기범입니다.
와, 자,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뵀었어요. 화면으로도 많이 뵀었고, 정말 농구 경기하시는 것도 봤고, 그리고 저는 커서도 예능에서도 많이 뵀었는데, <laughs> 이렇게 또 실물로 찾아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네, 질문인데요. 지금 한기범 회장님께서는 이제 한기범 희망농구회 회장으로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회장님께서는 농구 선수가 언제 되기를 마음 먹으셨는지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농구를 시작했어요. 왜 시작했느냐? 저는 키가 날 때부터 키가 컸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이렇게 보니까 남들보다 목이 하나 더 있고 정말 키가 컸어요. 키가 크니까는 농구하는데 도움이 되겠다라고 해서 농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회장님께서는 농구 선수가 되고 싶은 청소년들에게 농구 외에 혹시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선수가 되기 전에, 꿈나무가 되기 전에는 우선은 다른 많은 모든 스포츠를 한번 체험해 보라고 말씀해 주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은 농구라는 거를 한 가지 단면만 본다면은 재밌어요. 바로 슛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런 바로바로 결과가 보여지잖아요.
네.
그렇지만 다른 스포츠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축구도 있고 탁구도 있고 야구도 있고 여러 가지 종목이 많은데 좀 많이 경험해 봐서 아 진짜 농구만의 재미, 농구만의 특징 이런 걸 좀 알고 시작하면은 자기가 본격적으로 농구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혹시 이제 농구 선수가 되고 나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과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네, 조금 시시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장 뿌듯한 거는 고등학교 때 제가 처음 덩크슛을 성공을 했어요.
어,
그때 키는 이제 2m 조금 2m 90에서 2m 막 이제 올라갈 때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에도 덩크슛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게 이렇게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느는 게 이런 게 참 농구의 함으로써 제가 이제 뿌듯해졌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힘들었던 상황, 역시 연습이죠.
<laughs>
연습을 무한반복해야 되거든요. 특히 낮에는 괜찮은데 오후에는 늘 공부하고 수업하고 끝나고서 이제 운동을 하는데 아침 새벽 운동.
아, 네.
아침에 알지 않습니까? 아침에 푹 자고 하고 싶은데 그냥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또 내려와서 이제 수업하고 본격적인 오후 운동하고 또 야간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네.
이어졌으니까 아침에 운동하는 게 정말 싫고 정말 힘든 경험이었어요.
아, 네. 네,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선수 생활 중 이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경기가 있으실까요?
네, 많았는데 가장 감명 있고 뜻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은 중앙대학교 2학년 때, 1학년 때만 해도 4강 실력이 되고 2학년 때 이제 좋은 후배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첫 우승을 했어요.
네. 아, 네. 어,
첫 우승을 했는데 의미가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연세대과 고려대학이 양쪽으로 우승을 나눠 가질 때예요. 절대 이 안에는 타대학이 못 들어가.
연고대가.
이상하게 그 길을 못 들어가요.
어,
그게 우리나라 농구 제가 대학 시절 때 60년 전 농구를 지금이하고 100년 이상 됐겠지만 그 당시 60년 아성을 저 중앙대학이 깼다는 사실에 큰 의미죠.
어.
그때부터 쭉 은퇴할 때까지 이제 지지 않고 늘 우승만 했는데 그런 그 독보적인 그 체제를 운영 그런 것을 깼다는 거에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또 제가 또 첫 우승을 했고 그거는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또 다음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한기범 희망 농구를 통해 꿈나무를 육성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꿈나무가 갖춰야 할 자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꿈나무들은 저희가 지금 3대3 농구를 1년에 4번씩 개최를 하고 그 아이들을 많이 봐요.
네.
근데 그 아이들을 볼 때마다 수박 겉핥기식으로 많이 하는 거 있어요.
아,
기초 기본을 먼저 중시를 많이 해야 되는데 우선 좋은 거, 성인 플레이를 봐가지고 성인 플레이를 초등학생이 하면 100% 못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거 그런 걸 보지 말고 농구의 가장 기초 기본을 먼저 읽히면은 그거는 성인 플레이는 자동으로 이렇게 나이 들면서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쵸.
그래서 꿈나무들이 농구의 기초 기본을 충실히 배워서 자기 몸에 습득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아, 자, 기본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습득을 해서 그걸로 인해서 조금 더 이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말씀이신데, 혹시 기본적인 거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슛 동작이라든지 어떤 스텝이란 게 있을 텐데 혹시 조금 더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좀 기본적인 내용들이 있는지.
네. 농구는 세 가지로 이루어졌어요.
네.
슛, 패스, 드리블이거든요.
아,
간단해요. 슛 자세 정확하게 잡고, 왜냐면, 슛을 자세가 잘 배우는 게 중요해요.
아, 그쵸.
우리나라 유명한 슈터 치고 슛폼 안 예쁜 사람이 없어요. 다 예뻐요.
오,
슛폼 선배들도 있고 저는 저기 포스트 쪽으로 해서 이렇게 슛 높이 던지는 그런 슛을 배웠기 때문에 저는 포지션에 맞게 배웠거든요.
어,
그래서 슛폼을 정확하게 잘 예쁘게 잡아야 된다를 강조하고 싶고, 두 번째 드리블.
슈폼, 네. 어,
드리블은 얘기했듯이 기초 기본을 충분히 좌우 양손을 써가면서, 농구는 한 손만 쓰는 게 아니라 양손을 같이 스포츠거든요.
그쵸.
축구도 그렇고 몇 가지 스포츠도 양손을 쓰는 스포츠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손을 반드시 똑같이 기술을 익혀야 되겠고, 또 패스.
어,
패스는 정말 중요하죠. 이건 바로 그냥 상대방에 넘어가서 질 수 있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 패스 시야를 넓히는 기술을 좀 더 보고 그런 타이밍이라든가를 좀 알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쵸. 네. 마지막으로 이제 회장님께서 농구 선수가 되려고 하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조금 이제 진중 있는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농구 선수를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선은 농구에 대한 열정을 가져야 된다. 왜냐면은 농구를 하려면은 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요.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농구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부터 새벽 운동, 오후 운동, 야간 운동까지 온 열정을 그 농구를 하나만 가지고 했거든요. 그러면 주위에 친구도 못 사귀고 뭐 바깥에도 못 돌아다니고 뭐 다른 거 할 틈이 없어요. 오로지 주위의 거를 희생해야만이 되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오니까 농구에 대한 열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열정 있는 사람만이 농구를 할 수 있다. 아니죠. 열정 있는 사람만이 모든 스포츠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스포츠는 뭐 많이 있듯이 농구도 열정을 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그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열정이 가장 먼저 그걸 하고자 하는 그 욕망과 열정, 그걸로 인해서 원동력이 되어서 몸이 움직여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정말 열정적으로 꿈나무이자 청소년인 친구들이 이제 그 길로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네요. 네. 청소년들에게 혹시 한 말씀을 더 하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농구 선수가 됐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저는 진짜 전에 말했듯이 다른 사람보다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런 말이에요. 남보다 더 연습해야 되고 남보다 슛을 한 번에 더 던져야 되고 남보다 더 많이 시간을 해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남들과 똑같으면 남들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겨야 되고 우승해야 되고 또 탑이 되려면 남보다 모든 걸 더 열정을 가지고 더 연습을 해야 되고 슛을 더 하나라도 더 던져야 되고 남보다 또 그런 운동 시간이라든가 거에 대해서 좀 할애를 좀 많이 해야 된다. 남보다 더 해야 된다라고 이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래야만이 본인이 유명해질 수도 있고 우승을 할 수도 있고 또 본인이 유명한 스타가 되거든요.
네, 정말 그거는 진짜 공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혼자서 하면은 어떤 목표라는 게 없지만 주변 사람들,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나를 이제 약간의 비교를 하면서 그들보다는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하고 내가 조금 더 많이 하고 그 열정을 가지고 이제 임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 네, 너무나도 이제 좋은 말씀이었는데요. 청소년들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좀 어떠셨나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 농구에 관한 인터뷰를 하니까 정말 많이 해주고 싶은 말 정말 많아요. 선배로서 얼마나 좋은 말을 해주고 싶고 또 그리고 또 제가 또 농구 대회를 개최하고 있으니까 하고 싶은 짧은 시간에 그나마 갖고 있던 얘기를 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많은 농구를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께 이런 제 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회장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 저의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